Looking chicken when I really get to clicking, but I'm looking for a system to revive 'em when I kiss 'em. If you want some lovin', just let me know. No, no, no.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희용이에요. 오늘은 어, 친구들이랑 동묘를 가기로 한 날이에요. <laughs> 어쨌든 음, 오늘은 그래서 동묘 브이로그를 찍어볼까 합니다. 어, 일단은 꼴이 좀 누, 누추하잖아요. 씻고 준비해서 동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If you want some lovin', just let me know. No, no, no. If you need some huggin', just tell me so. And hot mama, just a female at a mama, you should see the fellas mooching for a little of my smooching. If you want.
제가 지금 와봤습니다. 이 동묘.
네, 신났네요. <laughs> 네, 이렇게 동묘 구제시장에 도착을 했는데 동묘 구제시장 길은 삼 번 출구로 나오셔서 유턴하신 다음에 오른쪽으로 꺾으신 다음 쭉 가다 보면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보이실 거예요. 거기에요. 그것보다 쉽게 가시려면 그냥 사람들 많이 다니는데 따라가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이곳이 동묘의 hot place, 옷무덤인데 사장님이 옆에 사진 찍는 사람 보고 뭐라 하셔가지고 영상 촬영을 끝까지 하지는 못했어요. 그래도 여기서 바지는 하나 득템했는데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묘 구제시장을 한 세 바퀴 돌고 나서 너무 허기지길래 세 마리에 만원인 치킨을 먹으러 갔는데요. 어, 가격도 싸고 맛도 나쁘지 않았어요.
지금 버릴게요. 깨끗하게 먹었죠. 저건 소금 빠져서 못 먹겠습니다.
여기는 동묘의 아주 좁은 골목길인데 보시는 지도에서 아주 끝자락에 있는 골목길 매장이에요. 어, 여기도 이쁜 거 많더라고요.
그렇게 여섯 일곱 바퀴를 돌다가 구제샵 한 군데에 들렸습니다. 어, 여기는 시골 소년이라는 구제샵인데요. 여기는 다른 곳과 다르게 사장님께서 삼천 원 할인도 해주시고 깔끔한 옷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 친구는 여기서 팀버랜드의 후드 집업 하나를 구매했습니다.
이쯤 되면 다 산 것 같아서 이제 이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문 열어. 짜샤. 아, 네. 제가 이렇게 동묘를 갔다 왔습니다. 사실 어, 제가 동묘를 갔다 오면요, 어떻게 올 줄 알았냐면 막 막, 막 뭐 이렇게 막 보따리 들고 올 줄 알았는데요. 들고 올 줄 알았는데 이건 제 착각이었던 것 같고요. 어, 그렇게 살지 못했고 사진 못했고 제 옷을 굉장히 적게 산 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그래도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일단, 일단 첫 번째는 이 골든 자켓이고요. 이 갤럭시라는 브랜드의 골든 자켓인데, 그죠? 어쨌든 이 골든 자켓은 어, 그 동묘 끝자락에 보면 어, 그 작은 골목에 되게 그 작은 골목에 벽에 옷을 이렇게 걸어두고 파는 골목이 있어요. 상점이 있는데 어쨌든 가격은 이만 칠천 원이고 이만 칠천 원이고 네, 가격이 좀 센 편이긴 하죠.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어쨌든 괜찮아요. 왜냐면 제가 워낙에 어, 동묘에, 동묘 가서 살 체크리스트에 골든 자켓을 적어두기도 했고, 이 보시면 아, 보, 보진 못하겠죠. 어쨌든 <laughs> 상태가 굉장히 괜찮아요. 상태가 굉장히 괜찮고 이게 거의, 거의 냄새도 괜찮고 상, 상태가 굉장히 괜찮아가지고 네, 거의 빨지 않고 입어도 될 정도로, 어쨌든 빨긴 할 거지만 그 정도 수준입니다. 네, 그리고 또, 어, 이 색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똥색이에요. 그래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상의 핏이 좀 엉망이긴 하지만 옷 자체는 정말 괜찮고 겨울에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까지도 대만족하는 상품입니다. 어, 정말 저기서 안 샀다면 후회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이 바지인데요. 이 청바지인데 이거는 어, 어디 브랜드냐면 에이치앤엠이라는 브랜드의 데님 팬츠고, 어, 이거는 그 동묘의 hot place, hot place <laughs> 어쨌든 그 동묘 hot place인 옷 무대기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옷 무대기에서 구매를 했고 이 가격은 이천 원이고 굉장히 싸죠. 가격 이천 원이고 어, 어, 워싱이 굉장히 괜찮고 워싱이 굉장히 괜찮고 그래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거기서는 굉장히 잘 샀다고 생각을 했어요. 막 이천 원에 막 청바지를 막 이렇게 사가지고 막 굉장히 잘 샀다고 구매를 했는데 생각했는데 집에 와보니까 제가 생각한 핏이 아니더라고요. 막 이게 굉장히 슬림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거기선 잘 샀다고 생각했지만 집에 와보니까 막상 집에 와보니까 좀 별로인 그런 청바지입니다. 많이 입진 않을 것 같아요. 오, 지금 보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네요. 어, 여튼 이천 원에 구매를 했으니까 일단 이득은 이득인 것 같아요. 끝으로 제가 동묘 갔다 온 간단한 팁과 소감을 말씀드리면, 사실 저한테는 동묘가 맞지 않았어요. 왜냐면 동묘는 거의 다 구제를 지급하는 구제시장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저한테는 구제가 좀 맞지 않았습니다. 저는 원래 깔끔한 룩을 선호하기 때문에 구제가 잘 맞지 않았고, 어, 동묘 가시는 분들이라면 깔끔한 옷보다는 구제나 빈티지 쪽 옷을 즐겨 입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또 사실 동묘가 그렇게 싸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어, 동묘의 옷 무대기가 있잖아요. 그 옷 무대기를 제외하면은 그렇게 싼 가격이 아니에요. 그 옷 무대기 빼면은 다른 구제시장이랑 비슷하기 때문에 어, 그 빈티지 샵에 가서 옷을 구매하실 거면 동묘가 가까운 게 아니라면 가까운 다른 빈티지 샵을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하나 더 드리자면 가방은 꼭 가져가세요. 저 가방 안 가져갔다가 죽는 줄 알았어요. 못 부리겠다고 카메라 가방 들고 갔는데 진짜 죽는 줄 알았습니다. 어쨌든 아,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